때는 기원전 74년이고 사악한 조렘인들은 앨마가 새로 심은 겸손한 개종자들을 안티오니움에서 몰아냈어요. 하지만 이전에 레이맨인이었던 암몬 백성들이 쫓겨난 사람들을 여아숀 땅으로 받아들여 돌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조렘인들은 분노해 레이맨인들과 섞여 그들이 쫓겨난 사람들을 공격하게 하려 했어요. 그래서 니파인들은 여아숀 사람들을 대피시키고 그들의 군대를 배치했어요. 하지만 그 누구도 이 일들이 용감한 모로나이 장군이 지휘하게 될 커다란 전쟁이 될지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우리의 선교사 드림팀이 조렘인들을 가르치는 동안 니파인들의 마음이 다시 완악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그 중에서도 최악인 것은 앨마 2세의 아들 코리엔톤이 부도덕한 삶을 살기 위해 사명을 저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상황에서 앨마는 그의 가장 중요한 역할인 그의 자녀들과 운 좋게도 우리에게까지 가장 강력한 권고의 말씀을 주었어요. 앨마는 36장에서 힐라맨에게 그의 마지막 가르침을 그의 걸작인 개족 이야기로 시작했어요. 왜 걸작일까요? 잠시 교차 대구법에 대해 설명할게요. 교차 뭐라고요? 교차 대구법이요. 즉 키아스무스는 그리스 문자 X에서 왔어요. 1967년에 어린 학자인 존 W. 웰치 장로는 독일에서 선교사업을 하던 도중 이 고대 히브리의 작문 스타일이 성경 곳곳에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이것을 알게 되면서 그는 몰몬경에도 그러한 것이 있는지 찾아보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어디에나 있었어요. 교차대구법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A 뒤에 B, C, D의 순서로 매번 강조와 새로운 반전을 더해 중간까지 쭉 나오다가 다시 역순으로 나아가는 형식이에요. 가장 중간에 있는 것이 교차대구법의 중점이에요. 앨마서 36장은 16개의 아름다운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하나의 커다란 교차대구법이에요. 또한 그의 죄의 무게를 느끼게 하면서 고통과 기쁨 사이에 놀라운 대조가 추가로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앨마의 중점이 뭐냐고요? 그는 그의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신앙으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었어요. 그리고 앨마의 극심한 고통과 죄가 사라지고 그는 온전한 기쁨과 빛으로 가득 찼어요. 멋지지 않나요? 하지만 그보다 더 멋진 것은 앨마의 중심, 즉 새로 태어나게 된 계기가 몰몬경의 중심에 있는 앨마서의 중심, 앨마서의 36장의 중간에 있고 또한 복음의 중심점이며 우리의 삶과 마음의 중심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앨마서 36장만으로도 배우지 못한 20살의 시골의 아이가 당시 성경에도 사실상 알려지지 않았던 이렇게 놀랍고 복잡한 글과 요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믿기가 쉽지 않아요. 이제 37장은 평행법이라고 불리는 또 다른 유형의 히브리시 구조로 가득 차 있어요. 평행법은 단어와 구를 여러 번 반복해서 특정 요점을 명확하게 설명해요. 앨마는 그의 아들 힐라맨에게 모든 성스러운 기록을 넘겨주면서 힐라맨 그리고 우리가 기록을 밝게 유지하고 그 엄청난 권능을 알기를 진심으로 원했어요. 맞아요. 앨마는 하나님께서 작고 단순한 수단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복음을 완전히 배반하던 중에도 결정적인 순간이 왔을 때 그의 아버지가 심으신 말씀의 알갱이가 이미 그 안에 있었고 터져나와 엄청난 열매를 맺었던 것을 기억했어요. 맞아요. 영의 말씀 또는 경전에서 말하는 이 말씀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앨마는 그들이 수천 명의 니파인을 개종시켰고 그들을 통해 모사이아의 아들들이 수천 명의 레이맨 형제들을 그리스도께 데려왔다는 것을 언급했어요. 그러니 소셜미디어가 주도하는 새로운 세상에서 수많은 아이디어와 이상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으므로 우리는 어떤 아이디어와 이상이 우리를 복음의 진리에 더 가깝게 또는 더 멀리 데려가는지 더욱 경계해야 해요. 앨마는 이 말씀들이 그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퍼져나가서 하나님의 일관된 진리로 땅을 가득 채울 것을 보았어요. 그런 다음 그는 힐라맨에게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대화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앨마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와 연결시켰어요. 맞아요. 우리 모두는 우리를 쉽게 성약의 길과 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할 수 있는 개인적인 리아호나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나 영을 갖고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게으르거나 충분히 관심을 두지 않으면 리하이 가족처럼 때때로 성약의 길에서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38장에서는 그의 훌륭한 권고는 사랑이 많은 아버지가 몇 가지 좋은 귀중한 권고를 가지고 축복사의 축복을 내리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시블론은 의로웠지만 모든 부모처럼 앨마는 이것이 영원히 계속되길 바랬어요. 그런 다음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간단한 원칙을 신속히 제시했어요. 우리는 이를 힌클리 회장님의 말씀과 비슷한 앨마의 7가지 Bs라고 불러요. 첫째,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특히 시련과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요. 둘째, 다시 태어나세요. 그리고 앨마는 다시 그의 개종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했어요. 셋째, 부지런히 일하세요. 특히 사람들을 가르치는데 더욱더요. 넷째, 대담하되 위압적이지 마세요.
다섯째, 깨끗하고 열정을 억제하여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세요. 그리고 여섯째와 일곱 번째는 기도하고 겸손하세요. 조렘인들과는 다르게요. 그래서 앨마는 의로운 아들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마치면서 자신이 가장 잘 아는 일을 했어요. 그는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과 교리를 사용하고 사랑이 많은 부모의 부드러운 보살핌으로 코리앤톤이 왜 엇나가 있는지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를 시청해서 앨마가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알아봐요.
이 영상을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길 바래요. 이제 여러분이 직접 경전과 그 뒤의 이야기까지도 공부할 차례예요. 계속해서 배우고 싶다면 말씀에 말씀을 더하고 와서 나를 따르라와 함께하세요.